안녕 친구들, 챈트걸 김예인 선생님이에요. 이번 주 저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음악 주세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네, 친구들 어떤가요? 어려워도 우리 한 번 더 연습해봐요. 그럼 바로 한 번 더 음악 주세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네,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이 영상 보고 연습해와요. 그럼 이제 뭐 할 시간이죠? 맞아요. 예배 드릴 시간이죠? 그럼 예배 드리러 카운트다운!
지금은 카운트다운 시간이에요. 다같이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머리 위로 쑥 올려 10부터 거꾸로 손가락을 접기. 지금부터 예배 시간 신나게 외쳐요. 카운트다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가 심각한데 선생님들과 친구들 모두 코로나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작은 손길 모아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위해 쓰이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하십니다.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안녕, 우리 헤븐키즈 여러분.
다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여러분, 저번 주 온라인 달란트 홈쇼핑은 다들 잘 참여했나요? 갖고 싶었던 물건이 있었는데 갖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 다음 달란트 때는 여러분들이 더 원하는 구성으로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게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우리 헤븐키즈 여러분들이라면 칭찬을 아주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여러분들을 칭찬할 때 어떤 어른들께서 가끔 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나 한번 잘 기억해봐요. 여러분들을 칭찬할 때, 아유, 누구누구는 누구 딸이길래 이렇게 예뻐? 아유, 누구누구는 어느 집 아들이길래 이렇게 착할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칭찬받을 일을 했는데 왜 어른들은 부모님 이야기를 하고 부모님을 찾는 걸까요? 바로 부모님을 닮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부모님을 닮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을 보면 부모님이 우리를 어떻게 키웠는지 아시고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자랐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자라면은 우리 부모님도 함께 칭찬을 받는다는 소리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도 귀한 아들 한 분이 계시죠? 다들 누군지 아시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오늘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예수님 주변에는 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서는 늘 큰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우리 저번 주에 권순우 목사님이 해주셨던 말씀도 기억하죠? 바로 오병이어 사건같이 그런 큰 기적들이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배고픈 사람의 배를 부르게 해주시기도 하고요. 다리가 아파서 일어나지 못하고 걷지 못하는 자가 번쩍 일어나가지고 걷게 하는 기적도 보여주셨고요. 평생 눈을 보이지 않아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의 눈을 번쩍 띄워주셔서 세상을 보게 해주시는 그런 기적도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가는 곳에서는 늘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늘 예수님 곁에 있고 싶어 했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늘 함께 계셨는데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면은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수근수근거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대체 저분은 누구시길래 이런 일을 행하는 거야? 아니, 저분은 대체 어디서 나타났길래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저분은 누구야? 라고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나사렛에서 태어난 목수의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이스라엘의 선생님, 랍비라고 부르는데요. 이스라엘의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 같은 그냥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몹시 슬프고 속상하셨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 누구의 아들인지 어떤 분인지 궁금해하기보다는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그냥 단지 누군가를 일으키고 눈을 띄워주고 오병이어 같은 그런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보이시고 사람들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신 후에 제자들과 빌립보라는 마을에서 조용히 걷고 계셨어요. 그렇게 걷고 계시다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자 제자들은 다들 곰곰이 생각에 잠겨서는 예수님께서 왜 저런 질문을 하시지? 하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을 듣고서는 베드로가 당당하게 큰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을 하자 예수님은 아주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의 말이 맞다. 너의 말에 너가 그 말을 함으로써 너에겐 큰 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가 그것을 알게 해주신 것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가 이것을 알도록 깨닫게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베드로에게는 천국 문으로 가는 열쇠를 주겠다고 하였어요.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이 이 말을 함으로써 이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베드로의 고백에서 나온 그리스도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란 우리를 죄에서부터 건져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아주 예전부터, 우린 태어나기 전부터 사람들은 죄로 가득 찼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도 적고요. 우리가 잘 아는 죄들도 적고 사람들은 죄로 가득해요. 그래서 이렇게 죄가 가득하면은 천국에 갈 수 없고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였는데요. 아무 죄 없는 사람이 피를 흘려야 했어요. 하지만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구원해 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아무 죄 없는 분 한 분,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아무 죄 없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서 우리는 천국 문으로 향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헤븐키즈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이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기만 하고 영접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똑똑하다고, 그리고 우리가 돈이 많다고, 그리고 우리가 인기가 많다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헤븐키즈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기를 원해요. 그리고 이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이 정말 진정으로 믿기를 원해요. 우리 그러면 베드로의 고백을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을 잊지 않고 늘 선포하는, 늘 얘기하고 늘 떠올리고 늘 믿는 우리 헤븐키즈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남들은 다 예수님의 기적만을 봐왔지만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아들인지 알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길 원하는 우리 헤븐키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 헤븐키즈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안전하게 잘 지켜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